맘대로 녹음 중이다 지금.
녹음해, 이 새끼야. 하는 줄 알고 있어, 이 병신 새끼야. 그걸 세 번씩이나 하고 자빠졌어, 이 씨발놈아. 너 이 씨발놈아. 너 이 새끼야. 네가 이러고도 정신병자가 아니야? 알았어. 내가 새끼야 정신병원에 가서 내가 먼저 감정받고 너부터 집어넣을 거야, 개새끼야.
집어넣어 임마.
새끼야, 걱정하지 마.
재명상어 뚜루루뚜루 전과사범 뚜루루뚜루 음주운전 뚜루루뚜루 재명상어 해경궁 상어 뚜루루뚜루 트위터로 뚜루루뚜루 쌍욕 박는 뚜루루뚜루 해경궁 상어 아들 상어 뚜루루뚜루 불법도박 뚜루루뚜루 성매매 뚜루루뚜루 아들 상어 조카 상어 뚜루루뚜루 스토킹 뚜루루뚜루 살인마 뚜루루뚜루 조카 상어 조카이 상어 뚜루루뚜루 중학생 때 뚜루루뚜루 국제마피아 뚜루루뚜루 조카이 상어 아버지는 대장동 뚜루루뚜루 이재명 아들은 부장동 뚜루뚜루 국민은 드럼통 뚜루루뚜루 무셔 무셔.